일상생활에서는 잘 쓰이지 않지만 그래도 가끔은 아니면 예전에 뭐 시골 같은 데서 이런 문제들이 좀 생길 수 있겠죠. 대표적인 게 점유취득시효라는 게 그 등기부 취득시효, 그 다음에 소유권에 관한 뭐 물권적 청구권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이걸 간단히 좀 설명해 드려 보면 이렇습니다. 점유취득시효라는 뜻은 이렇게 돼요. 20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하는 자는 등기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한다, 이렇게 뜻은 돼 있어요. 근데 이게 좀 쉽게 좀 풀어드리면 20년이라는 것은 기간을 말하겠죠. 기간이라는 것은 내 땅이면 필요가 없겠죠. 근데 나무 땅이니까 나무 땅을 20년 동안은 20년은 지나야 된다는 이야기고요. 그 다음에 소유 의사라는 것은 나무 땅인데 내가 모르고 내가 그냥 쓰고 있는 거예요. 쉽게 말씀 시골에 가서 농사를 지신 분들 보면 옆에 땅을 모르고 계속 좀 침범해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. 예? 아니면 주인이 없는 줄 알고 자기가 그냥 그걸 쓰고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겠죠. 그 대신 내 건지 알고 쓰고 있는 거잖아요. 내 건지 알고. 그게 소유 의사예요. 그걸 이제 좀 더 어려운 말로 하면 자주점유가 되겠죠. 그래서 평온이라는 뜻은 다투지 않고예요. 그 땅 주인하고 다툼 없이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고요. 공연이라는 것은 드러내놓고요. 드러내놓고요. 방금도 예로 시골을 말씀드렸듯이 시골 땅들은 옆에 동네 사람들이 아 저건 A가 쓰고 있어, A가 지금 농사 짓고 있어, 거의 다 알잖아요. 이런 뜻을 의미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점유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. 등기까지 해야 소유권을 취득하겠죠. 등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떻게? 그 소유자한테 말을 해야 되겠죠. 근데 그냥 해주진 않을 건데 어쨌든 이런 요건을 갖춰야만 점유취득시효가 유효하게 발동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또 비슷한 게 또 뭐라고 하냐면 등기부 취득시효라는 게 있어요. 등기부 취득시효도 마찬가지로 내가 내 땅이 내 건지 알고 등기를 해놨는데 내 게 아니었다는 거죠. 그런데 나중에 어떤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그걸 내 걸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. 또 뜻을 설명해드리면 부동산의 소유자로 등기한 자가 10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선의이며 과실 없이 그 부동산을 점유한 때는 소유권을 취득한다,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걸 또 좀 풀어서 설명해드리면 등기부 취득시효라는 건 등기가 돼 있다는 거죠. 등기가 돼 있는데 내 건지 모르고 내 건지 알고 쓰고 있는 거예요, 계속. 그러니까 근데 그건 기간은 10년이면 된다는 겁니다. 소유 의사로 내 거 같이 쓰고 있고 평온 역시 다투지 않고고요. 공연이라는 건 또 드러내놓고고요. 선의 무과실이라는 것은 내가 고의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알고 하면 안 되고 모르고 해놨는데 알고 봤더니 10년이 넘어서 봤더니 등기부가 내 땅이 아닌데 내 걸로 해놔버린 거예요. 그랬을 때 취득할 수 있다는 거죠. 여기서는 이미 점유는 하고 있잖아요. 또 등기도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럴 때 취득한다 이런 겁니다. 그 다음에 소유권에 관한 물권적 청구권이 있고 점유에 관한 물권적 청구권이라는 게 있어요. 똑같아요. 내용이 똑같습니다. 반환, 방해 제거, 방해 예방, 반환, 방해 제거, 방해 예방 이런 거죠. 만약에 이 점유, 도둑에게도 적용시킬 수 있는 거예요. 도둑이 예를 들어 핸드폰을 가져가 버렸어요. 그랬을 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런데 그건 이해를 시켜드리려는 거고, 실제로는 이 점유에 관한 물권적 청구권은 지상권자나 전세권자들이 땅을 쓸 때 이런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. 왜? 주인한테 일부러 이 주인에게 꼭 말을 하지 않고도 내가 이런 행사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반환은 뭐냐면 소유물을 뺏겼어요. 그럼 돌려달라고 하는 거고요. 방해 제거는 뭐냐면 내 땅인데 남이 쓰고 있어요. 내 허락도 없이. 그러면 나가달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. 방해 예방은 예를 들면은 내가 주택에 살고 있는데 내가 주택에 살고 옆집 옆에 건물을 짓는다고 깊이 땅을 파요. 잘못하면 내 주택이 넘어가게 생겨서 그랬을 때 보호를 해달라는 거예요. 방해 예방이란 게 이런 그 뜻이죠. 이 뜻은 똑같습니다. 세 가지 다. 이런 정도는 알고 계시면 실생활에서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